Hey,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유튜브 코멘트를 계속 어, 대답 대답해요. 네. 어, 한국어 어, 공부해 주셔서 감사하고 어, 반갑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예, 네, 사실 음, 한국어 음, 공부 시작할 때 아, 제 어, 목표가 어, 다른 언어를 어, 공부하는 것이에요. 아, 제가 많은 언어를 공부했어요. 그 과정, 과정, process 어, 좋아해요. 예, 사실 지금 한국어 너무 좋아해요. 예, 그 언어 어, 너무 재밌어요. 네. 음, 물론 많은 것을 어, 아직 이해하지 않아요. 아, 음, 그 이유가 때문에 어, 제가 계속 공부하고 있어요. 네, 계속 공부해요. 어, 한국인과 소통 어, 중, 어, 충부, 충분히 어, 어, 네, 사실 어, 주제 내용에 달라 달라요. 네, 내용에 달라 달라요. 어, 쉬운 것을 음, 걱정 마세요. 문제가 없어요. 어, 더 어려운 것을 아, 더 어려운 주제 어, 아직 어, 할 수 없어요. 어, 아니면 완전히 어, 이해하지 않아요. 네. 어, 짧고 어, 간단하게 말해서 어, 정말 대단하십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미래에 무슨 하더라고 어, 성공할 거 어, 할 겁니다. 음, 감사합니다. 이, 그 마음가짐 어, 어, 좋아해요. 네. 어, 감사합니다. 그 코멘트를 감사합니다. 이 마음가짐 좋아해요. 예, 무슨 것을 어, 어, 원하면 어, 성공할 거예요. 네. 어, 매일 열심히 어, 그 것을 때 어, 매일 어, 열심히 일해요. 열심히 음, 공부 공부해요. 네. 이렇게 그 마음가짐 어, 성공할 거예요. 네. 저도 완전히 어, 동의해요. 음, 같은 사람 사람 어, 다른 코멘트를 했어요. 어, 삼 년 정도 어, 한국어 배우면 어, 한국어 유창하게 어, 말할 수 어, 있을 겁니다. 네, 어, 사실 사실 음, 제가 제 목표가 삼 년 동안 어, 한국어 공부해. 어, 지금 어, 어, 일곱 달 반 동안 공부했어요. 예, 네, 네. 어, 제가 삼 년 동안 공부하고 싶어요. 에, 그래서 에, 아마도 아마도 <laughs> 미래에 한국어 어, 계속 배우면 더 좋아요. 네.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마음가짐, 예, 그 사람, 그 사람이 마음가짐 너무 좋아해요. 네, 감사합니다. 예, 다른 코멘트를 영어, 영어 코멘트. 음, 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그 motivation, 그 동, 동기, 동기 어, 어, 중요해요. 너무 중요해요. 하지만 제 생각에서 마음가짐, 마음가짐, 어, 동기보다 더 중요해요. 예, 성공, 어, 성공 어, 하고 싶다면, 어, 언어를 어, 공부하고 싶다면, 어, 마음가짐 그 동기보다 더 중요해요. 어, 왜? 왜 더 중요해요? 어, 마음가짐 매일 있어요. 매일 있어요. 오늘 있어요. 언제 있었어요? 어, 내일 있어요. 마음가짐 같아요. 하지만 동기, 어, motivation. 에, 오늘 아마도 있어요. 하지만 내일 아마도 없어요. 그래서 음, 마음가짐 때문에 매일이기 때문에 매일 공부해요. 동기 때문에 동기 있을 때 공부해요. 동기 없을 때 공부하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있으면 공부해요. 내일 없으면 공부하지 않아요. 예, 그 이유가 때문에 제 생각이 마음가짐, 그 열심히 공부하는 마음가짐, 어, 열심히 어, 일에 일하는 일하는 마음가짐, 어, 동기보다 더 중요해요. 아, 매일이기 때문에 마음가짐 매일 있어요.
Et 음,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코멘트를. Et 어, 내일 어, 영상을 계속 어, 만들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